그리고 왜 굳이 어렵게 이렇게 책을 읽느냐. 구글에 들어가서 클릭 한 번만 하면은 내가 원하는 모든 내용을 다 얻을 수가 있는데. 쉽고 재미있게 책을 읽는 새로운 방법. 안녕하세요. 1분 책읽기 이난희입니다. 저는 패션 디자이너이자 북튜버예요. 오늘 제가 뽑은 책 속 1분이 여러분들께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오늘 저는 다시 책으로라는 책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책을 읽을 때 이렇게 책 읽기에 관련된 책을 가끔 중간에 읽어주는 것도 굉장히 독서에 도움이 많이 되더라고요. 이 책은 모든 것이 디지털화 되어가고 있는 이 시대에 다시 인쇄물로 된 책을 읽자라는 내용을 담고 있는 책인데요. 근데 꼭 인쇄물로 된 책을 반드시 읽어야만 해 라는 결론은 아니어서 저는 그 부분이 더 좋았던 것 같아요. 이 책의 저자는 매리언 울프라는 뇌과학자가 쓴 책입니다. 이 책을 쓰게 된 동기가 저는 굉장히 좀 인상 깊었는데, 책 읽는 뇌라는 첫 번째 저서를 이분이 쓰셨어요. 이 과학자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연구를 거쳐서 그 책 읽는 뇌라는 책을 쓰셨는데, 그 연구를 하는 동안에 우리 이 주변 환경이 너무나 변해 있었다는 거예요. 어떻게 읽는 법을 학습하는지에 대해서 거의 한 6, 7년 동안에 연구를 하고 책 읽는 뇌라는 책을 세상에 내놨는데, 이 세상이 6, 7년 사이에 너무 많이 바뀌어 있었다는 거죠. 디지털 기반으로 된 읽기로 변해 있었다는 겁니다. 사실 제가 4월에 읽었던 90년생이 온다에도 굉장히 비슷한 내용이 담겨 있었어요. 90년대 태어난 아이들은 이렇게 인쇄물로 된 책보다는 디지털로 된 책을 읽기를 더 선호한다라는 내용이 있었는데, 그러면서 우리의 뇌가 책을 읽지 못하게 바뀌는 건 아닐까라는 그런 물음을 던져주었던 부분이 있었어요. 그리고 실제로 미국에서 대학교를 다니는 어떤 한 학생은 자기는 이렇게 인쇄물로 된 책보다는 디지털로 된 그 글을 읽을 때 훨씬 더 집중이 잘 되고, 그리고 왜 굳이 어렵게 이렇게 책을 읽느냐, 구글에 들어가서 클릭 한 번만 하면은 내가 원하는 모든 내용을 다 얻을 수가 있는데 라고 반문을 하는 내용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책 속에서는 책을 읽는 사람도 책을 읽지 않는 사람도 궁금해하는 그런 부분이 실험에 의해서 결과로 나와 있었어요. 저는 이 부분이 굉장히 좋았어요. 책 속에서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스라엘 과학자 타미 카치르는 초등학교 5학년생들에 관한 대규모 연구에서 바로 그와 같은 사실을 발견했지요. 그녀는 동일한 이야기를 인쇄물로 읽느냐, 스크린으로 읽느냐에 따라 학생들의 독해력에 중요한 차이가 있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대다수의 아이들이 디지털 읽기를 선호한다 라고 얘기를 했지만 자신이 읽은 내용을 이해하는 데는 인쇄물로 된 책을 읽은 게 훨씬 나았다고 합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이게 실험으로 결과가 나왔네요. 우리 뇌가 기억을 할 때 공감각적인 어떤 감각을 동원을 할수록 기억에 오래 남는다고 합니다. 예전에 읽었던 책 중에 모든 것을 기억하는 남자였나? 그 기억력 챔피언십이라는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기억력을 훈련하는 방법 중에 그런 게 있어요. 청각, 그다음에 촉각, 후각, 그런 모든 감각을 다 이용하면 할수록 기억이 잘 되고 오래 남는다고 합니다. 자기의 모든 오감, 육감까지 다 동원을 해서 기억력을 강화하는 그런 훈련을 하더라고요. 근데 책을 읽을 때도 지금 제가 손에 들고 있잖아요. 이 책의 무게, 그리고 책의 냄새, 책을 읽을 때의 어떤 그 공간, 그 다음에 책의 내용이 어떤 부분에 어느 위치에 있었는지 하는 그런 모든 감각들이 기억력에 도움을 준다는 얘기예요. 근데 디지털로 된 책을 읽을 때는 그런 것들이 좀 감소하는 그런 경향이 있긴 해요. 그래서 기억에 잘 안 남고 그리고 집중하는데도 굉장히 어려움이 많아요. 이렇게 우리의 뇌 속에 공감각적으로 기억이 오랫동안 남아있으면 있을수록 어떤 자기의 의견을 이끌어내는 추론이라든지 아니면은 남을 설득하게 하는 그런 힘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길러진다고 합니다. 하지만 지금의 아이들은 많은 정보를 얻긴 하지만 그걸 자기의 것으로 발효하는 시간을 갖지는 못한다고 해요. 이 책 속에서는 너무 많은 입력이 주어지는 탓에 이제 우리는 연습을 하고 비유를 하고 정보를 저장할 시간이 부족할 뿐만 아니라 우리가 아는 것과 추론하는 방식에도 영향을 준다고 합니다. 아이들이 구글이나 페이스북 같은 외부의 어떤 지식에 의존을 해서 자기 것으로 만드는 시간을 갖지 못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들이 이미 아는 것과 처음으로 읽는 것들 사이에서 유사성을 발견하고 정확한 추론을 끌어내는 능력에도 중대한 변화가 일어날 것입니다. 아이들은 자신들이 뭔가를 안다고만 생각할 테지요. 하지만 저자는 반드시 인쇄물로 된 책만 읽어야 해 라고 말하진 않습니다. 이 부분이 이 책의 좋은 부분인 것 같아요. 5살 이전에는 디지털 기계를 멀리 하되, 왜냐하면은 우리가 책을 읽는다는 것은 본능이 아니라 학습에 의해서만 할 수 있는 행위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5살 이전에는 디지털 기기를 멀리 하되 그 이후에는 인쇄물로 된 것과 그리고 디지털로 된 글을 병행하는 게 좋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책 속에서 한 학생이 얘기한 것을 싣고 있는데요.
책은 나를 느려지게 하고 생각하게 만들지만 인터넷은 나의 속도를 높입니다. 두 가지의 어떤 장점을 적절하게 이용하는 게 좋겠지요. 저는 요즘에 다시 이렇게 인쇄물로 된 책들을 더 많이 보기 시작했어요. 제가 전자책과 종이책의 어떤 장단점 비교할 때도 말씀드렸듯이 아직까지 전자책을 봤을 때는 좀 주의가 산만해지더라고요. 그게 색업 편향이라는 우리의 어떤 본능 때문이라고 해요. 날씨가 점점 무더워지고 있고, 그리고 여름에는 사람들이 보통 생각하기에 상식적으로 가을이 독서의 계절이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저는 여름이야말로 최고의 책을 읽는데 좋은 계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여름을 좋아하기도 하고 또 시원하게 에어컨 틀어놓고 앉아가지고 책을 읽고 있으면은 진짜 완전 책 속으로 푹 빠져들 수 있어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더운데 여러분 건강 유의하시고 오늘 제가 뽑은 책 속 1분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